아, 네가 그 새로 들어온다던 수습국원? 우리 부서가 궁금했구나. 우린 제작부야. 이곳의 머리 같은 존재라고나 할까?
내친 김에 사인 한번 보여줄까?
얘 따라가면 볼 수 있어. 가볼래?
이렇게, 이렇게. 너가 한번 해볼래? 아니, 이게 아니고, 이렇게.
손은 왜 잡고 계시는 거죠? 뭐? 새로운 소식이라고? 우리 세상 모든 것을 취재해. 그렇다고 위험한 사람들은 아니니까 피하지 않기로 약속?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어, 너구나. 새로 들어온다던 신입국원이. 둘러보면서 기다려요.
모니터와 몬스터만 있다면 무슨 영상이든 편집할 수 있어. 그럼 부탁 좀 할게.
지성의 상징 한림의 소리. 여기는 한림대학교 방송국입니다. HLBS. 왜요? 어디에서 달달한 냄새 나요? 내 목소리에서 꿀 떨어지잖아요. 나도 알아. 우린 아나부거든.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나나나나나나나나. 그래서 들어갈 부서는 결정했어? 기획과 편성의 제작부? 아니면 공정한 대학 언론 정립을 위한 보도부? 그것도 아니면 진실한 목소리의 전달자 아나부? 아니면 원활한 방송 진행의 기술부?
그래서 어디 지원할 거야?